오늘은 그에 이어서 2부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시죠. 에바 헤스의 잉크 작품을 지나 별도로 만들어진 방이 있어서 들어가 보았는데요. 로니 혼의 당신은 날씨다 2부라는 사진 연작이 전시 중이었습니다. 조각, 사진, 드로잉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혼은 철학적인 사유를 담은 작품 세계를 보여주는 작가인데요. 그는 기억과 정체성, 젠더, 자연환경에 대한 예술적 관심사를 발전시키는 그런 작가입니다. 혼은 1970년대 중반부터 아이슬란드를 방문하며 독특한 환경과 변화무쌍한 기후에 흠뻑 매료되며 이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이 작품은 2010년과 11년에 제작된 시리즈인데요. 작품은 흐리거나 화창하고 안개가 껴서 뿌연 날씨 속에서 순간순간 여성의 표정을 확대해서 찍은 100장의 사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진 속의 여성의 표정은 아주 미묘하게 변화하며 감정과 표정의 변화가 날씨에 따른 것임을 보여줍니다.